팔월 십삼일 금요일, 오늘은 간단한 시황과 추천 종목 몇 종목, 정배열 초기 종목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제 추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종합지수 차트를 보면 이제 고점에서 삼 선의 모양을 만들었고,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장중 한, 장중 한때 일 점 구이 퍼센트 삼천백사십육 포인트까지 빠지는 일이 생겼었습니다. 참 이렇게 하락을 예상할 때 맞는 것도 좀 기분이 좀 그렇죠. 저도 뭐 종목을 완전히 백 퍼센트 현금화 시킨 게 아니고 기껏해야 뭐 삼십 퍼센트 정도 현금화 시키고 인버스 조금 들고 있는 정도 수준이니까 해지수 정도로 뭐 이렇지만 어떻게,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주가는 항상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이격을 좁히는 차원에서 이제, 이제 섣불리 지금 이제 지수가 몇 가지 횡보한다. 그런데 저는 지금 현재 마음으로는 이렇습니다. 이천육백 포인트 밑으로 가면 무조건 산다. 차트고 뭐고 필요 없이 그 정도 마음을 갖고 한번 시황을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시황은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정배열을 초기 종목을 한번 몇 종목 한번 언급해 보겠습니다. 뭐 유튜브도 시작한 이상 뭐 추천 종목들이 들어가야 조회수가 좀 잘 나오니까 한번 정배열 초기 종목 몇 종목 올려보겠습니다. 디피씨입니다. 디피씨 지금 이제 정배열 뭐 골드크로스 나오고 이십일선 밑에서 오늘 육 퍼센트 상승했네요. 요거 조정 나오면 조금 매수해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채도 뭐 적고 괜찮네요. 음, 디피씨 한번 해서 추세적, 추세, 추세를 한번 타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다스코입니다. 다스코 공오팔칠삼공 요것도 정배열 초기 종목이고 오늘 밑꼬리 길게 나왔는데 매수해서 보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종목을 여러 종목 보유하십시오. 조금씩 조금씩. 그리고 모아가십시오. 그리고 추세를 다 먹고 팔아치우기를 권합니다. 한 더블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제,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좀 이십, 삼십 퍼센트 먹고 정리하실 분들도 많겠지만. 그리고 또 에이디칩스가 있습니다. 에이디칩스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또 다음 종목은 한국정보인증이 있습니다. 요것도 오늘 장대양봉이 큰데 조금 음봉 나오거나 그러면 한번 매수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영상을 짧게 이 정도로 올리고 간단하게 추천 종목 네 종목, 추천 종목이라고 해야 될지 어쨌든 정배열 초기라고 생각하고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끝.